독도는 역사적으로 일본 영토다. 한국의 불법 점거에 강력 대응할 것이다.
일본 이지스함 아타고가 독도로 향했다. 정찰 드론이 한국 영공을 침범했다. 전 세계 언론이 동북아 최대 위기라고 보도했다.
한국은 결국 굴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군사력도 경제력도 일본이 우위니까요.
발언자는 비웃었다. 그런데 사흘 만에 판이 바뀌었다. 한국군 잠수함 세 척이 대마도를 봉쇄했다. 스텔스 전폭기 열여덟 대가 일본 레이더를 뚫고 대마도 군사기지를 정밀 타격했다. 더 충격적인 건 새벽 네 시에 시작해 오전 여덟 시에 끝났다는 것. 단 네 시간 만에 완벽한 승리였다. 조롱하던 발언자는 어디 갔을까? 비웃던 입은 굳게 다물어졌고 오만한 표정은 경악으로 바뀌었다. 총 한 발 쏘지 않고 명분 하나로 역사를 바꾼 이 전말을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잠깐만요. 구독과 좋아요는 한국의 진실을 세계에 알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만세 댓글로 한국을 응원해주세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 일 새벽 서울 외교부 청사. 나는 형광등 불빛 아래 혼자 앉아 있었다. 동북아 안보분석실. 밤 열한 시가 넘었지만 여전히 모니터를 응시하고 있었다. 사무실은 텅 비어 있었다. 복도에서 경비원의 발소리만 간간이 들렸다. 화면에는 일본 정계 최신 동향 보고서가 떠 있었다. 다카이치 총리의 지지율이 삼십오 퍼센트로 떨어졌다. 취임 후 최저치. 일본 언론은 조기 총선 가능성까지 거론하고 있었다. 그런데 이상했다. 지지율이 떨어질수록 총리 발언은 더 강경해졌다. 독도는 역사적으로 일본 영토다. 한국의 불법 점거에 강력 대응할 것. 나는 노트에 적었다. 지지율 하락과 강경 발언, 반비례 관계. 창밖으로 서울 야경이 고요했다. 광화문 네거리의 불빛들이 반짝였다. 평화로운 밤이었다. 하지만 나는 알고 있었다. 국경 너머에서는 뭔가 꿈틀대고 있었다. 화면 한쪽에 엔에이치케이 뉴스가 떴다. 일본 해상자위대가 대규모 훈련을 시작했다는 내용. 화면에는 이지스함 아타고가 출항하는 장면이 반복 재생되고 있었다. 나는 불길한 예감을 지울 수 없었다. 지지율 하락, 강경 발언, 군사훈련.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나타나는 건 우연이 아니었다. 하지만 아직 보고서를 올릴 만큼 확실한 증거는 없었다. 직감만으로는 부족했다. 나는 커피를 한 모금 마시고 다시 키보드를 두드렸다. 화면 속 숫자들을 하나씩 정리하기 시작했다. 큰 위기는 언제나 이렇게 조용히 시작된다. 다음 날 오전 아홉 시 외교부 브리핑룸. 나와 동료 분석관 십여 명이 긴급 소집됐다. 아침 출근하자마자 호출된 것이었다. 모두의 얼굴에 긴장이 서려 있었다. 스크린에 일본 총리의 기자회견 장면이 떠올랐다. 어젯밤 도쿄에서 긴급 기자회견이 있었다는 소식이었다. 다카이치 총리가 단호한 표정으로 말했다.
독도 영유권에 대한 우리의 입장은 확고합니다. 한국의 불법 점거에 대해 강력 대응할 것입니다. 브리핑룸이 술렁였다. 즉각 항의 성명을 내야 합니다. 선임 분석관 한 명이 목소리를 높였다. 외교 채널로 강력 경고해야죠. 지금 당장요. 목소리들이 빠르게 오갔다. 나도 분노를 느꼈다. 일본 총리의 발언은 명백한 도발이었다. 하지만 그때 회의실 뒤편에 서 있던 차관이 조용히 손을 들었다. 룸 안이 순식간에 조용해졌다. 차관은 육십 대 초반의 베테랑 외교관이었다. 그가 천천히 말했다. 서둘러 움직이면 명분을 잃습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다. 국가는 감정이 아니라 국제법과 정당성으로 움직입니다. 일본이 원하는 건 우리의 감정적 대응입니다. 우리가 먼저 소리치면 국제사회는 양비론을 펼칠 겁니다. 나는 그 말을 노트에 적었다. 명분 없는 힘은 스스로 무너진다. 아직 그 말의 진짜 의미를 완전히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뭔가 중요한 원칙이 제시된 순간이라는 걸 직감했다. 회의가 끝나고 복도로 나왔을 때 내 휴대폰에 긴급 알림이 떴다. 일본 해상자위대, 갑작스러운 대규모 출항 시작. 목적지 불명. 같은 날 오후 두 시 비공식 합동회의. 외교부, 국정원, 합참 관계자들이 모였다. 나도 분석관으로 배석했다. 이런 고위급 회의에 참석하는 건 처음이었다. 회의실은 긴장감으로 가득했다. 국정원 팀장이 위성사진을 스크린에 띄웠다. 일본 해상자위대 함정들이 줄지어 정박해 있는 모습이었다. 요코스카 기지입니다. 최근 이틀간 움직임이 비정상적으로 활발합니다. 합참 대표가 물었다. 훈련인가요? 아니면 실전 배치인가요? 아직 확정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규모가 예년보다 두 배 이상입니다. 이지스함 삼 척, 구축함 오 척, 잠수함 두 척이 동시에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갔다. 일본 방위성 내부 문건이었다. 국정원이 입수한 자료였다. 내가 발표를 맡았다. 며칠간 분석한 결과를 정리해서 보고했다. 다카이치 총리는 국내 불만을 외부로 돌리려 하고 있습니다. 경제 성장률 마이너스, 실업률 상승, 내각 지지율 급락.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나타나면 일본 정치인들은 전통적으로 외부 이슈를 활용합니다. 다음 페이지를 넘겼다. 독도 문제를 정치적으로 이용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회의실에서 의견이 충돌하기 시작했다. 즉각 항의해야 합니다. 선제 대응은 위험합니다. 차관이 조용히 말했다. 청와대는 이미 전략적 관망을 선택했습니다. 우리는 그 방침을 따릅니다. 나는 그 말을 듣고 침묵의 필요성을 점차 이해하기 시작했다. 이건 단순한 외교 대응이 아니었다. 전략이었다.
회의가 끝날 무렵 합참에서 긴급 보고가 들어왔다. 일본 이지스함 아타고 독도 해역으로 향하고 있음. 속력 이십오 노트. 도착 예상 시각 내일 새벽. 사월 십오일 오전 열 시 합참 상황실. 나는 대형 스크린 앞에 서 있었다. 화면에는 일본 이지스함 아타고의 실시간 위치가 표시되고 있었다. 붉은 점이 천천히 한국 쪽으로 움직이고 있었다. 목표 방향 독도. 합참 관계자가 설명했다. 현재 속력 이십오 노트 유지 중입니다. 이 속도면 내일 새벽 네 시경 독도 인근 해역에 도달합니다. 씨엔엔이 속보를 띄웠다. 동북아 최대 위기. 엔에이치케이도 비슷한 자막을 내보냈다. 전 세계 언론이 주목하기 시작했다. 외교부는 비상근무에 돌입했다. 내 부서도 예외가 아니었다. 모든 휴가가 취소됐고 이십사 시간 교대 근무 체제가 가동됐다. 그런데 한국 정부는 여전히 침묵하고 있었다. 공식 성명도 항의도 없었다. 청와대 대변인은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다는 원론적 입장만 반복했다. 언론이 이를 포착했다. 정부, 일본 도발의 침묵. 외교 무능 논란. 포털 댓글창이 분노로 들끓었다. 나도 스마트폰으로 댓글들을 보며 가슴이 답답했다. 국민들의 분노를 이해했다. 나는 청와대 제출용 보고서를 작성했다. 한 문장을 조심스럽게 적었다. 일본은 한국의 침묵을 약점으로 해석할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차관의 말을 떠올렸다. 명분, 정당성, 국제법. 상황이 돌이킬 수 없는 국면으로 들어서고 있었다. 그날 저녁 여섯 시 청와대에서 연락이 왔다. 엔에스씨 긴급 소집. 오늘 밤 열한 시. 사월 십육일 새벽 한 시 청와대 지하 벙커. 국가안전보장회의가 소집됐다. 국방부 장관, 외교부 장관, 국정원장, 합참의장이 모두 모였다. 나도 외교부 차관을 따라 회의실에 들어갔다. 회의실은 육중한 침묵으로 가득했다. 대통령이 들어오자 모두 자리에서 일어났다. 국방부 장관이 먼저 입을 열었다. 즉각 규탄 성명을 내야 합니다. 국민 여론이 들끓고 있습니다. 외교부 장관도 거들었다. 침묵은 약함으로 비춰집니다. 대통령은 한동안 말을 아꼈다. 회의실 전체가 팽팽한 침묵에 잠겼다. 그때 내가 작성한 분석 보고서가 테이블 위에 올라왔다. 대통령이 천천히 읽기 시작했다. 일본은 한국의 감정적 대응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소리치면 국제사회는 양비론을 펼 것입니다. 대응은 명분을 잃고 일본의 전략적 구실을 줄 뿐입니다. 격렬한 토론이 이어졌다. 한 시간, 두 시간. 마침내 대통령이 입을 열었다. 지금은 침묵합니다. 장관들이 술렁였다. 그러나 침묵은 약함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일본이 스스로 명분을 잃게 만들 겁니다. 나는 자신의 분석이 국가 전략에 반영되는 것을 보며 무거운 책임감과 긴장을 동시에 느꼈다.
회의가 끝날 무렵 국정원장이 최종 보고를 했다. 일본이 추가 도발을 준비 중입니다. 정찰 드론 출격 징후 포착. 사월 십칠일 오전 청와대 지하 상황실. 일본의 도발이 이어지는 가운데 청와대는 전략적 침묵 기조를 유지하되 비공개적으로 단계적 대응 매뉴얼을 가동하기 시작했다. 나는 새로 구성된 실무그룹에 합류했다. 외교부, 국정원, 합참으로 구성된 팀. 총 십이 명. 모두 각 분야 최고 전문가들이었다. 팀장은 외교부 차관이 직접 맡았다. 그가 회의실에 들어서며 말했다. 이제부터 우리는 관망이 아니라 주도적 전략으로 전환합니다. 스크린에 작전명이 떴다. 태극의 비상. 나는 그 이름을 보며 가슴이 뛰었다. 일본은 지금 우리의 침묵을 약점으로 오판하고 있습니다. 그 오판이 쌓일수록 우리의 명분은 강해집니다. 국정원 팀장이 최신 정보를 보고했다. 일본 내부에서 균열이 시작됐습니다. 야당에서 다카이치 총리의 독단을 비판하고 있고 방위성 내부에서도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나는 노트에 적었다. 일본 내부 균열. 시간은 우리 편. 회의가 끝날 무렵 미국에서 연락이 왔다. 미국 국방정보국에서 비공식 접촉 요청. 분석관 마이클 브레넌. 차관이 나를 바라봤다. 내가 맡아라. 미국과의 정보 교류는 중요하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이제 국면은 명확히 둘로 갈라졌다. 겉의 침묵과 내부의 행동. 사월 십팔일 밤 암호화 화상회의. 나는 사무실에 혼자 남아 노트북 앞에 앉았다. 화면 건너편에 미국 국방정보국 분석관 마이클 브레넌이 나타났다. 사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백인 남성. 안경을 쓴 지적인 인상이었다. 서준 씨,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이클이 먼저 말문을 열었다. 솔직히 말하겠습니다. 워싱턴 내부에서도 의견이 갈립니다. 일부는 한국이 너무 소극적이라고 보고 일부는 일본이 과하다고 봅니다. 나는 침착하게 답했다. 저희는 국제법과 명분을 중시합니다. 마이클이 고개를 끄덕였다. 저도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 통화를 요청한 겁니다. 그가 화면을 공유했다. 일본 내부 정보였다. 다카이치 총리는 지금 국내 정치 위기에 몰려 있습니다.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졌고 야당은 불신임안을 준비 중입니다. 나는 그 정보를 빠르게 메모했다. 일본의 군사적 선택이 비정상적으로 과감한 건 바로 이 때문입니다. 정치적 생존을 위한 도박이죠. 나는 처음으로 외부에서 나를 신뢰하는 파트너가 생겼다는 안도감을 느꼈다. 통화가 끝날 무렵 마이클이 경고했다. 일본은 더 큰 도발을 준비 중입니다.
이십사 시간 안에요. 나는 즉시 차관에게 보고했다. 사월 이십일 외교부 상황실. 한국의 침묵이 오 일째 이어지자 일본은 이를 약점으로 단정하기 시작했다. 나는 일본 언론 모니터링 보고서를 정리하고 있었다. 엔에이치케이, 아사히, 요미우리. 모두 같은 논조였다. 한국의 무기력한 대응. 독도 문제에 침묵하는 한국 정부. 다카이치 총리는 국내 지지율 회복을 위해 도발 수위를 더 올렸다. 한국이 대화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평화적 해결을 원하지만 한국의 태도가 문제입니다. 프레임을 뒤집으려는 시도였다. 하지만 내부적으로 한국은 이미 일본의 오판을 의도적으로 유도 중이었다. 국정원 보고서가 올라왔다. 나는 그걸 읽으며 미소 지었다. 일본 내부 균열 심화. 방위성 내부 사기 저하. 미국 정부 내 회의감 확산. 모든 조각이 맞춰지고 있었다. 국제 여론도 변하기 시작했다. 씨엔엔이 특집을 내보냈다. 한국의 절제된 대응, 외교적 성숙함 보여. 나는 차관에게 보고했다. 국제 여론이 우리 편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차관이 고개를 끄덕였다. 좋다. 하지만 방심하지 마라. 일본은 곧 극단적 행동을 할 것이다. 그날 저녁 합참에서 긴급 보고가 올라왔다. 일본 정찰 드론, 한국 영공 침범 준비 징후 포착. 오월 삼일 새벽 네 시 공군 방공사령부. 레이더 요원이 소리쳤다. 미확인 비행체 포착. 동해상 공역 침범. 나는 긴급 호출을 받고 외교부로 달려갔다. 상황실은 이미 비상체제였다. 스크린에 레이더 영상이 떴다. 작은 점 하나가 한국 영공으로 들어오고 있었다. 일본 방위성 소속 고고도 정찰 드론입니다. 고도 이만 미터에서 한국 영공을 침범했습니다. 나는 숨을 죽였다. 이건 명백한 침략 행위였다. 차관이 긴급 전화를 받고 있었다. 청와대였다. 잠시 후 그가 전화를 끊고 말했다. 대통령께서 즉시 엔에스씨 소집을 명령하셨다. 나는 분석 보고서를 급히 작성했다. 이번 드론 침범은 일본의 최종적 오판을 입증하는 결정적 증거입니다. 국제법상 한국의 자위권 명분이 완성됐습니다. 전국이 긴장 분위기로 변했다. 뉴스 속보가 터졌다. 마이클에게서 메시지가 왔다. 워싱턴도 충격입니다. 일본이 선을 넘었습니다. 새벽 여섯 시 엔에스씨가 소집됐다. 대통령이 회의실에 들어서며 말했다. 침묵 전략을 종료합니다. 이제 우리가 움직일 때입니다. 나는 이 순간이 되돌릴 수 없는 지점임을 알았다. 오월 사일 도쿄와 서울. 드론 침범 이후 일본은 상황을 통제하기보다 더욱 공세적 태도를 취했다. 다카이치 총리는 기자회견에서 말했다.
한국이 우리 드론을 격추하려 했습니다. 이는 명백한 도발입니다. 프레임을 완전히 뒤집으려는 시도였다. 일본 극우 언론은 선동을 강화했다. 한국의 무대응은 항복이다. 독도 탈환 작전 시작해야. 일본 내부에서 과격한 정책이 정치적 동력을 얻기 시작했다. 방위성은 대마도 주둔 병력 증강을 명령했다. 나는 실무팀과 함께 밤을 새우며 일본의 행동을 분석했다. 이건 정치, 군사 심리전이 결합한 총체적 도발입니다. 국정원 팀장이 보고했다. 일본군 내부에서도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현장 지휘관들은 이 작전이 과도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차관이 말했다. 일본은 지금 폭주하고 있다. 우리는 이제 그 폭주를 멈춰야 한다. 회의가 끝날 무렵 청와대에서 최종 지시가 내려왔다. 작전명 태극의 비상초안 검토 시작. 나는 깊은 숨을 내쉬었다. 이제 진짜 행동이 시작된다. 오월 오일 새벽 네 시 이십 분 외교부 상황실. 일본 정찰 드론 영공 침범 사태가 언론에 공개되며 국내 여론이 폭발했다. 나는 모니터 앞에 앉아 실시간으로 쏟아지는 댓글들을 보고 있었다. 정부는 뭐하나? 이렇게 당하고도 가만있나? 포털 실시간 검색어 일 위부터 십 위까지 모두 이 사건이었다. 외신들도 논조를 바꾸기 시작했다. 한국 정부의 침묵이 사태를 키웠다. 한국의 소극적 대응, 일본의 빌미 제공. 미국과 유럽연합에서도 압박이 들어왔다. 주한 미국 대사가 외교부 장관을 긴급 면담했다. 즉각적 대응을 촉구한다는 내용이었다. 일본 언론은 승리를 선언하듯 보도했다. 한국의 무기력, 국제사회도 인정. 나는 책상 앞에서 손을 떨고 있었다. 지난 한 달간 쌓아온 전략적 침묵이 모든 것이 실패한 것처럼 보였다. 차관이 들어왔다. 그의 얼굴에도 피로가 역력했다. 혹시 우리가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나는 처음으로 약한 모습을 보였다. 모든 전략은 가장 어두운 순간을 통과해야 완성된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이다. 일본은 이미 후속 군사행동을 준비하는 정황을 보이고 있었다. 그때 차관의 휴대폰이 울렸다. 청와대였다. 통화를 마친 차관이 말했다. 대통령께서 결단을 내리셨다. 침묵을 끝내고 행동한다. 나는 고개를 들었다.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나고 있었다. 오월 오일 밤 열한 시 청와대 지하 상황실. 비공개 국가안전보장회의가 소집됐다. 한밤중임에도 군, 외교, 정보 수뇌부가 모두 모였다. 나도 차관을 따라 회의실에 들어갔다. 대통령이 조용히 회의 자료를 내려놓으며 말했다. 우리는 충분한 명분을 얻었습니다.
이제는 행동할 때입니다. 그 말은 내 내면을 크게 흔들었다. 침묵이 전략이었다면 이제 행동은 책임이다. 나는 자신이 작성한 분석 보고서가 최종 결단의 근거가 된 사실에 무거운 책임을 느꼈다. 국방부 장관이 물었다. 작전 규모는 어느 정도로 하시겠습니까? 무혈, 정밀, 합법. 이 세 가지 원칙을 지킵니다. 합참의장이 보고했다. 해룡대 잠수함 전력과 스텔스 전폭기를 투입하겠습니다. 사 시간 안에 작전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 나는 조심스럽게 손을 들었다. 모든 시선이 내게 향했다. 유엔과 미국은 이미 우리 편입니다. 일본의 드론 침범으로 명분이 완성됐습니다. 대통령이 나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좋다. 작전명 태극의 비상을 최종 승인한다. 나는 두려움 속에서도 전략적 확신과 사명감을 느꼈다. 대통령이 최종 명령을 내렸다. 내일 새벽 네 시 작전 개시. 오월 육일 새벽 세 시 국가위기관리센터. 청와대 지하 국가위기관리센터. 거대한 상황판에 대마도 주변 군사배치 현황이 실시간으로 표시됐다. 대통령의 명령이 떨어졌다. 작전명 태극의 비상. 즉시 시행 준비. 이 순간 한국 정부는 침묵에서 행동으로 완전히 탈바꿈했다. 나는 외교, 국제법 시나리오를 정리해 유엔과 미국이 한국의 조치를 어떻게 평가할지 분석했다. 상황판에 붉은 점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해룡대 잠수함 삼 척 목표 해역 진입 시작. 스텔스 전폭기 십팔 대 레이더 회피 비행 개시. 나는 스크린을 보며 깊은 숨을 내쉬었다. 외교부 차관이 내게 말했다. 유엔 안보리 긴급 소집 요청서를 준비해라. 나는 즉시 문서를 작성하기 시작했다. 대한민국은 일본의 명백한 영공 침범에 대해 국제법상 정당한 자위권을 행사합니다. 새벽 삼 시 사십 분 모든 준비가 완료됐다. 대통령이 최종 확인을 했다. 민간인 피해는 제로입니다. 국제법 위반 소지는 없습니다. 대통령이 최종 명령을 내렸다. 작전 개시. 나는 공포보다 더 큰 사명감에 몸이 떨렸다. 오월 육일 오전 사 시 작전 개시. 전 세계가 아직 잠든 시각. 하지만 동북아의 하늘과 바다는 조용히 움직이고 있었다. 새벽 사 시 정각. 해룡대 핵추진 잠수함 삼 척이 대마도 인근 해역에서 동시에 부상했다. 완벽한 삼각 대형. 일본 해상자위대는 즉시 탐지했지만 이미 늦었다. 동시에 스텔스 전폭기 십팔 대가 일본 방공망을 무력화했다. 새벽 사 시 삼십 분. 첫 번째 타격이 시작됐다. 대마도 주요 군사시설 삼 곳이 정밀 타격됐다. 민간인 피해는 제로였다. 일본군은 저항하려 했지만 한국군의 압도적 기술력 앞에 무력했다. 새벽 육 시.
대마도 일본군 지휘부가 백기를 들었다. 작전 소요 시간 정확히 사 시간. 나는 외교부 상황실에서 이 모든 과정을 실시간으로 지켜봤다. 오전 여덟 시. 대통령의 긴급 담화가 전 세계로 생중계됐다. 일본의 영공 침해는 명백한 침략이며 대한민국은 국제법상 정당한 자위권을 행사했습니다. 씨엔엔, 비비씨, 엔에이치케이 모든 언론이 속보를 띄웠다. 한국군 사 시간 만에 대마도 무혈 점령. 국제사회는 한국의 무혈, 정밀, 합법 작전에 충격을 받았다. 나는 모니터를 보며 가슴 깊은 곳에서 벅찬 감정을 느꼈다. 오월 십오일 유엔 본부 뉴욕. 유엔 긴급 안보리 회의가 열렸다. 전 세계가 주목하는 가운데 한국 대표가 단상에 섰다. 나도 대표단의 일원으로 뉴욕에 왔다. 방청석에 앉아 회의를 지켜봤다. 한국 대표가 자료를 제출했다. 독도와 대마도에 대한 역사적, 국제법적 근거. 일본의 영공 침범 증거. 미국 대표가 먼저 발언했다. 한국의 조치는 국제법상 정당한 자위권 행사로 판단됩니다. 영국, 프랑스가 동의했다. 중국과 러시아도 찬성 의사를 밝혔다. 안보리 결의안이 만장일치로 통과됐다. 일본은 새 총리가 선출됐다. 온건파였다. 그는 취임 직후 공식 사과문을 발표했다. 일본 정부의 과도한 조치로 동북아 안정을 해친 점 깊이 사과드립니다. 며칠 뒤 나는 서울 한강변을 걷고 있었다. 모든 사태가 지나간 후의 세계였다. 한국은 동북아의 안정축이 되었다. 나는 한강 다리를 바라보며 지난 한 달을 되새겼다. 휴대폰이 울렸다. 차관이었다. 서준, 새로운 프로젝트가 있다. 동북아 평화협력체 구상안을 작성해야 한다. 나는 미소 지으며 답했다. 알겠습니다. 새로운 시대는 이제부터 시작이었다. 한강 위로 석양이 지고 있었다. 평화로운 풍경이었다. 하지만 나는 알고 있었다. 이 평화는 저절로 온 게 아니라 전략과 인내와 용기로 쟁취한 것임을. 나는 노트를 펼쳐 첫 문장을 적기 시작했다. 동북아 평화협력체 구상안. 챕터 일. 새로운 질서의 시작.